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9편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9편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고 마지막 20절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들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시요 환난 때의 요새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는 이가 그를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히카욘 셀라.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줄을 알게 하소서. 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지난주에 우리는 시편 8편 말씀에 대해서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시편 말씀은 시작과 마지막이 같았죠. 1절에서 시작했던 말씀과 그리고 9절에서 마무리하는 말씀이 같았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시작하면서 이 찬양의 시가 계속 진행되다가 마지막에 마무리하면서 어떻게 끝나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러니까 시작과 마지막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찬양할 수 있었던 이유, 그 이유는 세상 모든 것들에 깃들린 하나님의 솜씨를 이제 깨닫게 되어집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광활한 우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그 솜씨를 바라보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그 자연의 솜씨를 보다가 보니까 아, 그것이 인간을 위해서, 그것이 바로 나를 위해서 만드신 하나님의 솜씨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내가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존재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찬양해, 찬양해 이렇게 해가지고 찬양하기가 정말로 어렵습니다. 근데 내 안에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알면 자연스럽게 찬양이 나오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찬양해야지 이렇게 결심보다는 하나님 그 찬양의 그 하나님이 누군지를 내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알아가고 깨달아가면 내 안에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일들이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들 또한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의미 있고 소중한 존재인지 아시죠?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어떻게 한 주 동안 지난주 삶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아침에 일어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또 그리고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다가 마지막 잠자리에 들 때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면서 이렇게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묵상하며 또 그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찬양하면서 순간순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아니까 그냥 살아갈 수 없는 거죠. 당당하게 또 그리고 힘있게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시편 9편에서는 다윗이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찬양한, 감사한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고 여호와를 기뻐하고 또 즐거워하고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겠다라고 말하는 그 고백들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죠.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다윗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이한 일들을 행하셨다라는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해 어떻게 알고 또 그 사실을 믿게 되었을까요? 그것들을 알고 믿게 되니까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높이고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죠. 특별히 오늘은 9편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다윗이 알고 있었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지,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윗이 그렇게 감사하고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해나갔던 그런 모습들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우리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첫 번째, 시작. 다윗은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믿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믿었다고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알고 믿었습니다. 알고 믿었습니다. 이제 3절에서 8절에 보면 그 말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하나님은 반드시 악한 사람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여기 보니까 뭐예요? 원수들이 어떻게 해요? 넘어져 망한다. 그리고 5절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방 나라들을 어떻게 해요? 책망하시고 또 악인을 어떻게 하세요? 멸하시며 또 그들의 이름을 어떻게 해요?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그리고 6절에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원수가 끊어져 어떻게 됐죠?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그러면서 원수가 멸망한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또 8절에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러니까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뭐 어떻게 해요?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기준을 가지고 심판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공의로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들을 좀 힘들게 하는 사람이 혹시 주변에 있으십니까? 나를 좀 괴롭게 하는 사람이 혹시 있으십니까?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좀 나를 좌절케 하는 상황들이 요즘의 상황 속에서 혹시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편에 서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사람을 심판하시고 그 상황들을 정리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르게 세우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누리고자 원하시는 기쁨과 평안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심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내가 가서 혼내주지 않아도 누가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의 기준들을 가지고 그 일들을 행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 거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초점을 맞추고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의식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을 받을 것들을 기대하면서 우리의 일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죠. 다윗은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알고 있었어요? 심판하시는 분이시다. 근데 그 다윗은 알고만 있었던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믿음의 단계까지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다윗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알고 믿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는 것, 들은 것, 믿는 것에는 차이가 있다는 거 아시죠? 듣고 알고 이 정도가 아니라 다윗은 어디까지 갔다고요? 믿었다라는 겁니다. 아, 그런 얘기 나 들었어. 아, 그런 얘기 알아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다윗은 믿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한번 볼까요? 두 번째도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는 자를 만나주시는 분이시고 그에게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믿었습니다. 믿었습니다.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시요 환난 때의 요새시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요새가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요새. 요새란 적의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 조직적으로 견고하게 구축한 군용 시설이나 그에 준하는 시설을 갖춘 전략적 요충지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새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뭐냐면 적의 공격으로부터 가능한 오래 견디게 하고 그리고 아군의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요새입니다. 그러니까 안전하도록 돕는 장소가 어디냐면 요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를 안전하게 돕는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요새가 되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62편 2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찬양 가운데도 이 가사가 나왔었는데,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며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라.
자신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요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요새 안에 있기만 하면 자신을 향한 어떤 공격이 오더라도 나는 결코 요동치 않는다라고 선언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를 나타내고 있는 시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요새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날개 아래서, 그 날개 아래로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의 어떤 위협 속에서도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고, 그리고 다윗이 주님 안에서 누렸던 그 동일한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편에 서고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이런 요새로서의 안전함으로 도와주시는 거죠. 10절 말씀에 보면, 우리 10절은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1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다윗은 주님의 이름을 알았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이라는 표현을 하죠. 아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그 주님을 의지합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어요. 그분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시편 18편 1절 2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고백하죠. 어떤 하나님이신지. 우리 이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기 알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의 하나님? 바로 나의 하나님임을 알기 때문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하면서 이야기하죠. 나의 반석, 나의 피난처, 그러면서 나의, 나의, 나의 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다윗은 그 하나님을 찾는 자는 버리지 않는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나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에게 있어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여기 나와 있는 그 하나님이십니까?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요새가 되신 여호와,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 나의 반석이 되시고 나의 바위가 되시고 나의 구원의 뿔이 되시고 나의 산성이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 하나님을 마음껏 찾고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은혜가 다윗에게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믿었다는 겁니다. 아는 것에서만 끝이 아니라 믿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우리 세 번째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다윗은 하나님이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반드시 구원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믿었습니다. 18절에서 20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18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기 보면 궁핍한 자라는 표현이 나오죠. 궁핍한 자. 근데 여기 말하는 궁핍한 자는 17절에 나와 있는 악인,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열방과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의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부요치 못한 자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악인에게 부당하게 고통을 당하나 하나님께 소망을 둔 의로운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잊어버림을 당하지 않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그 하나님이 그 사람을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가난한 자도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죠. 물질이나 상황 속에서 부족함을 많이 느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살아갈 수 있고, 현재 부족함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으로 인해 자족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풍성함을 주셔도 그것 때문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마음을 두어가 아니라 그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임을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안에서 그것들을 잘 관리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용하는, 관리할 수 있는 능력까지, 그런 특권까지도 허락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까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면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걸 다윗은 알고 믿었다는 겁니다. 세 번째죠. 그러니까 구원하시는 분임을 알고 믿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기이한 사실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갔다고요? 믿음의 단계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이 기이한 일을 전하는 단계까지 다윗은 가게 됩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뜨여지니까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가득 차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더 이상 상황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죠. 어떤 어려움과 위험이 닥쳐와도 그것이 다윗을 두렵게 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겁니다. 진짜로 하나님을 믿으면 인생은 너무나 분명해집니다. 그리고 단순해집니다. 진짜로 하나님을 믿으면 복잡해지는 게 아니라 단순해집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는 것 안에 그 단순함 속에 삶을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집을 찾아가실 때 힘들게 찾아가십니까? 아니면 쉽게 찾아가십니까? 여러분 집에 찾아가실 때 쉽게 찾아가시죠? 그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 집에 찾아갈 때 어떻게 가면 가는지 알죠? 훤히 알죠? 왜요? 잘 찾아갈 수 있잖아요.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찾아가잖아요. 저는 길을 잘 알지는 못합니다. 저도 길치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그래도 잘 찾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제 어딘가를 갈 때는 이렇게 항상 핸드폰의 도움을 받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작년에 이제 가족 휴가를 갔던 기억이 납니다. 작년에는 좀 이동을 좀 이렇게 차를 타고 이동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 영현이가 제 옆에 딱 앉아가지고 딱 핸드폰을 딱 켜놓고 그리고 나서 아빠 여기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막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찾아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도움을 잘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길들을 찾아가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우리가 이제 잘 아는 길들은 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길을 잘 못 찾아가는 건 뭐냐면, 못 가본 길들은, 처음 가는 길들은 우리가 좀 도움도 받아야 되고 우리가 조금 이게 긴장해서 이제 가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길치 아닌 길치? 하여튼 뭐 이제 그런 부분들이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잘 찾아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오잖아요. 교회. 그리고 집에 갈 때도 잘 찾아갑니다. 잘 찾아갑니다. 잘 찾아가고 잘 찾아오는 것. 그건 뭐냐면 제가 여러 번 그 일들에 대한 부분들을 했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또 체험하다 보면 많은 경험들이 우리 안에 이렇게 쌓여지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그런 경험들이 많아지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할 때 그 길을 갈 때 담대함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렵지 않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본 경험이 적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아, 이 말씀대로 따라가면 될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그래, 이번에 다짐하고 가보자 해서 가다가 보면 어려움이 생겨요. 힘든 일이 생겨요. 그러면 아, 이게 맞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경험했던, 우리 일반적으로 이런 표현하죠. 데이터베이스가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가 많으면, 경험이 많으면 비록 그런 것 같지 않아도 아, 그래, 분명히 가면 돼. 근데 경험이 적으면 가다가 무슨 일이 벌어지면 혹시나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게도 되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에게는 단순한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축적된 경험 속에서 온 이것들이 자꾸 자꾸 쌓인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때로는 양을 돌보는 목동으로 있을 때에도 양을 사자가 곰이 잡아가면 가가지고 사자의 발톱에서 곰의 발톱에서 잡아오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들에 대한 경험들이 하나씩 하나씩 쌓이니까, 그러니까 그것들 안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단순해지는 겁니다. 하나님 이걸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느끼면 어떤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갈 수 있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부분들이 안 되면 자꾸 생각하게 됩니다. 이걸 하면 어떻게 될까? 또 이걸 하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했을 땐 또 어떻게 될까? 이게 복잡해지기 시작하면 결단하기 어려워져요. 그런 거 많이 경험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선명하게 무엇인가 말씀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는 내가 아멘 했는데 뭔가 갑자기 생각하기 시작하면, 이게 생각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고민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어떤 생각도 해요? 아, 내가 그때 들었던 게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 안에 결단들이 필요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결단. 살아가 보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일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분명히 다윗이 이야기하잖아요. 첫 번째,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시다. 두 번째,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시다. 세 번째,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이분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단순한 믿음이 딱 있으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그 길들을 열어 가시는 거죠.
저는 지난 한 주 기도하면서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다는 걸 느낀 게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 원한다. 예수님과 24시간 동행하며 삶을 살아가기 원한다 라는 마음들에 대한 것들을 자꾸 저에게 주시는 것들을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가려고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중에 있는데, 제 삶의 변화가 아직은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제 안에 예수님으로 인한 도전, 또 확신, 또 위로가 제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결심도 했고 그렇게 살아갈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를 변화시키고 또 예수님이 저를 인도해 주시면 변화될 것이라는 것이 확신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무엇을 할 수 있다라기보다는 제 안에 계신 하나님, 나와 동행하는 예수님이 인도해 주실 것에 대한 확신이 제 안에 있는 거죠. 앞으로 보십시오. 제 안에 어떤 변화가 있게 되어지는지. 제 안에 변화들이 있으면, 없으면, 있으면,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위로도 해주시고 기도도 해주시고 또 그리고 우리가 다 같이 함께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고 역사하시는지를 우리가 경험하고 또 경험하고 그러면서 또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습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것들을 알았고 또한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당당하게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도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